예, 다른 기계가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. 뭐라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뭐라고 할까봐. 안녕하십니까, 황부장입니다. <laughs> 오늘 조금 이상한 특집입니다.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1년에 벌초할 때밖에 예초기를 안 쓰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? 그분들이 썼으면 좋겠는 예초기 좀 권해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예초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매장에 가서 사시려고 해도 뭐 많잖아요. 비싼 거는 뭐 신다이와 뭐 아니면은 에코 뭐 4300 이런 거 비싸거든요. 이런 제품들도 있고 요새 뭐 좀 많이 쓴다고 뭐 제노아, 미쓰비시, 혼다는 인터넷에서 거의 뭐 진짜 좀 인기가 있죠. 네. 근데 인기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네. 우리가 이제 자주 쓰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신다이와나 뭐 제노아 뭐 이런 거를 쓰시기를 권장을 합니다. 미쓰비시도 괜찮고 뭐. 그런데 1년에 한 번 벌초를 한다. 일반적인 혼다나 이런 거 인기 있고 싸다고 해서 사시면은 좀 안 돼요. 저는 그렇게 뭐 안 된다 기본에는 <laughs> 권장을 안 합니다. 저는 TB43 미쓰비시 예초기를 좀 권장을 해요. 아니면은 TB43의 부속을 완전 호환하는 그 북성의 TL43HS라는 모델이 있습니다. 왜 이런 모델을 권장을 하냐면은 국내에 KAAZ 예초기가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. 오래전부터 팔렸어요. KAAZ라는 회사 이제 악어 막 그게 이제 미쓰비시입니다. TL43이라는 옛날 모델 때부터 나왔는데 그게 이제 업그레이드 되고 이렇게 돼서 나오는 게 또 TB43이에요. 많이 쓰시는 분들은 약간 뭐 무게가 있고 불만이 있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. TB43이라는 엔진으로 제작된 걸 권장해드리는 이유는 부속이 사제화돼서 잘 나옵니다. 우리 보면은 휴대폰도 정품 있고 뭐 B품 있고 그렇잖아요. B품 부속도 잘 나오는 제품이고, 첫 번째 한마디로 수리할 때 수리비가 좀 적게 나오고, 제가 오늘 산에 막 갔어요. 들고 갔는데 안 돼요. 혼다 예초기예요. 혼다 예초기. 산에서 내려왔는데 수리가 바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카브레이터나 뭐 플러그 좀 갈고 이런 거는 잘 되는데 기름을 잘못 넣어서 이제 위에 있는 로크암, 이제 캠 이런 데가 깨져버리면 그 부속을 잘 가지고 계신 공구상도 많이 안 계시고요. 뭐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만은 공구상들도 TB43, TL43 미쓰비시를 굉장히 선호를 합니다. 그런 거 수리 오면 빨리빨리 막 해줘요. 뭐 제노아, 뭐 신다이와 좋다 그랬죠. 그 부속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얼마 없습니다. 뭐 일부는 싸제로, 피스톤이나 이런 건 싸제로 나왔습니다. 이제 B품으로 나왔는데 그래도 아직 정품 실린더나 이런 거밖에 안 나와요. 굉장히 비쌉니다. 일단 대략적으로 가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미쓰비시는 엔진이고 그 엔진을 가지고 KAAZ라든지 북성이라든지 뭐 이런 회사들이 막 예초기를 만드는데 그 가격이 좀 천차만별입니다. 근데 성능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. 솔직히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. KAAZ TB43 뭐 분리형 기준으로 46만원 정도 합니다. 46만원. 근데 북성 걸로 TB43S라고 해서 그 미쓰비시인데 분리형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. 그거는 또 한 10만원 정도 갭이 떨어진다고 보셔야 돼요. 35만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북성의 TL43HS 아까 말씀드린 거는 실제 가격이 25만원, 24만원 정도밖에 안 해요. 왜 그러냐면은 TB43의 카피본입니다. 카피본을 북성에서 만들었는 건데 이게 이제 부속이 똑같아요. 이게 만약에 그냥 카피본으로 끝난다면은 제가 이제 권장을 못 하겠죠. 근데 서비스를 북성이 해주니까 권장을 한번 해드린 거고요. 미쓰비시 예초기가 외형은 같은데 이거 막 미쓰비시라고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은 없으리라 믿는데, 하여튼 타입 엔진이라고 하고 막 <laughs> 미쓰비시 형 엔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미쓰비시인 줄 알고 잘못 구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딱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. 모양이요. 모양 똑같고 어떤 분들은 스티커까지 이렇게 막 박아서 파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미쓰비시는 여기 카브레이터 밑에 여기 케이스에 보시면 여기 미쓰비시라고 찍혀 있습니다. 양각으로. 이 양각을 확인해 주시면은 진짜 미쓰비시입니다. 네. 제일 좋은 거는 임대를 해서 벌초를 하고 갖다 주는 게 제일 좋겠죠. 임대를 하러 갔는데 예초기 기계 자체가 없는 경우도 허다합니다. 그때 막 한철이기 때문에. 예초기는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두 가지, 이제 TB43, 그 다음에 북성의 TL43HS 라는 모델을 권장합니다. 그게 이제 부속이 다 호환이 돼요. 그리고 아무 공구상이나 가면 다 수리가 됩니다. 예. 이걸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 이제 쓰다가 고장나면 맡길 수 있는 시간이 있는 분들은 신다이와, 제노아, 뭐 LPG 예초기, 뭐 에코 예초기 다 좋습니다. 이거 혼다예초기 다 괜찮아요. 그분들한테 맞는데 이제 1년에 한 번밖에 안 쓰시는 벌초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예, 다른 기계가 안 좋다는 게 아니에요. 뭐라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뭐라고 할까봐요. 국내 예초기 공장 중에 제일 큰 데가 이제 북성인데, 그래서 그 북성에 많이 싸우거든요. 북성하고. 근데 그 기계가 AS도 잘 되고 괜찮으니까 제가 북성 걸 좀 권장하는 그건 있어요. 동영상 하단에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 같은 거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. 뭐 개인적 의견 이런 거 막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봅니다. 네, 댓글 답글 다 달아요, 제가. 예, 하여튼 열심히 보니까 댓글도 남겨주시고 욕은 좀 하지 마십시오. 네, 욕은 한 번씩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